지금 시간은 밤 11시 20분. 친한 동생이 저희 집 앞으로 찾아왔어요. 수다 떨려고. 발걸음 너무 가볍죠? 블리블링 이정희가 기분이 너무 좋네요, 제가. <laughs> 남산이 바로 보이는 하얏트 호텔로 저희 커피 마시러 가요. 제가 사실 이태원으로 이사와서 집 앞에 하얏트 호텔이 있는데 처음 와봤어요. 근데 밤 늦게 와도 운치 있고 너무 좋은 거 있죠. 쌩얼입니다. <laughs> 샤워하고 바로 나와가지고 그냥 에센스 하나 정도만 바르고 나왔어요. 그 삐죽삐죽 머리 보이시죠? 드라이도 못하고 마른 머리가 아니라 약간 젖은 머리로 나왔기 때문에 삐죽삐죽 섰어요. 근데 커피 맛있네요. 분위기 너무 좋아요. 에이스 그룹 제 그룹티 입고 나왔습니다. 후드티를 너무 따뜻해요. 배경이 너무 좋아서 여기에 왔더니 그러니까 12시 30분까지 하얏트 호텔 커피숍은 영업을 하더라고요. <laughs> 사랑합니다. <laughs> 머리가 덜 말랐어요. 축축한데 그래도 기분은 너무너무 좋습니다. 분위기 좋죠? 여기 지금 화면은 안 나오는데 드레스 입고 파티하시는 외국인들이 있었어요. 영업시간은 이제 한 40분 정도 남겨놨어요. 지금 11시 한 50분 정도였거든요. 여기서 하얏트 호텔에서 내려다보는 야경이 너무너무 이뻤어요. 커피 마시고 나왔더니 지하에 쇼핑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더라고요. 다시 위로 올라와서 이제 집으로 가려고 나왔습니다. 너무 상쾌했어요. 절대 하품하는 거 아닙니다. <laughs> 기분이 좋은 거예요. <laughs> 아, 오늘도 이렇게 마무리하고 친한 동생하고 이제 헤어지고 집으로 돌아갑니다. 집으로.